이것이 수학이다 박경민 부원장입니다. 지금부터 고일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 아이들 수학 참 어려워하죠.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뭐 많은 공부량? 아니면 타 과목에 비해서 단원별 혹은 과정별 연계성이 좀 강하다. 옆에 친구들은 푸는데 난 못 푸는 것 같은 것에서 오는 뭔가 자신감 하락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그 중에서 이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수학 실력이 점점 뭔가 느는 속도가 느려지는 것 같아, 정체가 되는 것 같아, 열심히는 하는데도 성적이 나오지 않는 친구들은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감각이 좀 떨어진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집중하는 시간이 적다 라고도 뭐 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친구들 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습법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학습법이냐? 이제 기존 공부 방법을 그대로 유지했다. 즉, 뭐 중학교 때부터 해오던 수학 공부 방법을 그대로 유지했다. 어떻게 유지를 했냐? 그냥 수학 공부를 외워서만 문제를 풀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죠. 예를 들면 어, 틀린 문제에 대해서 너 이 문제 왜 틀렸니? 라고 물어봤을 때 처음 보는 문제였어요. 혹은 풀어본 적이 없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겠죠. 네, 그 친구들은 이제 문제를 내가 풀었던 기억에만 의존을 해가지고 새로운 문제를 보더라도 어? 내가 뭐 안 풀어봤던 문제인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못 푸는구나, 일단 질문해야겠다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그 예시다. 혹은 뭐 문제집을 예시로 들면요, 아이들이 이제 수학 공부를 하게 되면 개념 공부를 하고 그 다음번에 이제 뭐 유형서 문제를 풀고 심화서, 보통 이 순서대로 가죠. 근데 개념 공부를 하고 유형서, 예를 들면 뭐 센, 알피엔 같은 것들 이제 풀었을 때 괜찮다, 어, 할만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뭐 심화서 예를 들면 일품, 블라 같은, 블랙라벨 같은 넘어갔을 때 또 어려운데요? 어? 나 개념이 잘 안 됐나 봐. 개념부터 다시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처럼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 친구들이 있죠. 그리고 나서 다시 뭐 유형서 풀고 괜찮네? 심화서 넘어가? 어? 또 안 돼. 그러면 다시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친구들이 많죠. 그래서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심화서 문제를 보면요, 이제 유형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딱 문제집을 봤을 때 유형들이 딱딱딱 나눠져 있죠. 그래서 문제를 들어가기 전에 아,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구나 알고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데, 뭐 심화서라든지 아니면 고등 내신이든 모의고사 기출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모아둔 문제집이라 하더라도 경계가 모호하죠. 그렇기 때문에 딱 문제를 봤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스스로 생각하고 접근법을 찾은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이죠. 그래서 내가 풀었던 기억에만 의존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렵다. 그러면 사실은 근데 수학 공부도 암기는 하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 들어보시기도 했지만 암기 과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암기에만 의존을 해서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암기도 하되 여기에 이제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하는 사고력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병행이 되어야 우리 애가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 그 이유가 이제 중등과 고등의 시험의 차이를 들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 중학교 때 아이들 시험 공부 어떻게 했나요?
문제집 뭐 두 권, 세 권 혹은 많은 문제들을 풀어가면서 정말 소위 말하는 양치기로 공부를 했었죠. 근데 그래도 사실은 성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숙련, 그러니까 얼마나 잘 익혔니, 얼마나 잘 많이 연습을 했니, 그거를 물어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를 했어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제 고등으로 넘어오는 순간 그 비율이 줄어들면서 너가 이 문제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잘 고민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니, 너의 생각하는 힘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 라는 사고력 문제가 늘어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공부 방법으로 계속 유지를 한다 그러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없다. 게다가 중학교 때 우리 아이들 A등급 받는 그 비율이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 초반 정도 되죠. 많은 학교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까지도 가요. 그게 이제 고등학교 상대평가로 넘어오는 순간 일 등급부터 오 등급 정도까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 일 등급이 목표는 목표지 오 등급이 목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공부 방법을 바꾸고 외우기만, 암기에만 의존하지 않고 생각하는 거, 사고력까지 같이 병행이 되어서 그 두 가지를 같이 잘 구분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즉, 외워야 되는 문제와 내가 생각해야 되는 문제를 잘 구분을 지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 짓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저는 올바른 학습법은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방금 말씀드린 외워야 되는 문제와 생각하는 문제를 잘 구분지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현재 우리 아이의 정-, 사고 수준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과 친밀감이 형성이 돼요. 뭐 소위 말하는 케미라 그러죠. 케미가 잘 맞다 보니까 이게 수업에서 어떤 장점으로 다가오냐면 아이들이 특히 질문을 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뭐 이렇게 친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보통 질문을 잘 하지 않는 이유가 선생님한테 혼날까 봐, 아니면 내가 이거 모른다는 거를 들키기 좀 창피할까 봐, 그 두 가지잖아요, 크게는. 근데 이게 친하다 보니까 이제 질문을 할 때 쌤 이거 그거죠? 막 그쵸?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나 아니면 솔직하게 아까 전에 수업할 때 제가 잠깐 멍 때렸어요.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좀 편하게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현재 이 뭐 문제든 개념이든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느, 어느 정도까지 이해가 됐는지를 뭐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뭐 사고의 수준을 판단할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뭐 숙제라든지 테스트, 물론 성적도 중요하긴 하죠. 성적은 학교 시험에서 잘 맞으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물론 중간에 학원에서 치는 테스트도 성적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아이가 어떻게 그 문제에 대해서 접근을 했으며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가는지 그 풀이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 뭐 숙제든 테스트든 어 지금 현재 수준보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틀릴 것 같은데 라는 문제 맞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풀이 과정을 보면서 이렇게 아이들과 대화와 풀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의 현재 사고 수준을 명확하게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외워야 되는 문제랑 아이가 생각해야 되는 문제, 고민해야 되는 문제, 이 두 가지를 구분지어서 아이들에 맞춰서 개별적으로 학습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의 현재 사고 수준이 요 정도예요.
그러면 이제 요것보다 밑에 있는 문제가 있을 것이며 더 위에 있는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고력 수준보다 밑에 있는 문제들은 외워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들 만약 질문 나왔다라고 하면 뭐 제가 풀어주지 않고 야, 문제에서 조건 제대로 봤니? 아니면 요 조건을 가지고 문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봐 라는 식으로 힌트만 던져주면서 스스로 해결을 하게끔. 늘 시험에서 하는 말이 있죠. 항상 하는 말, 나 시간이 부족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시간을 어디서 세이브를 하냐? 나의 사고력보다 밑에 있는 문제들을 통해서 여기에서 문제 시간을 세이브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뭐 어려운 문제들에서 그 세이브한 시간을 투자를 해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사고력 수준이 요 정도면 그 위에 있는 문제들이 이제 아이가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의 문제를 만약에 질문을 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세세하게 설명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 조건 문제에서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을까? 그 개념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가져올 수 있을까? 처럼 아이들한테 역으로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대답을 통해서 뭐 차근차근히 접근을 하고요. 그래서 요 문제랑 뭐 변형된 문제라든지 유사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사고력이 끌어올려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 이 문제의 사고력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 생각을 하고 고민해야 됐던 그 문제가 이제는 외워야 되는 문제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한 단계씩 단계적으로 올라가다 보면 우리 아이가 현재 준킬러 킬러 문제들을 아예 못 맞췄다 하더라도 차근차근 올라감으로써 준킬러 문제를 맞추게 되면 일단 성적은 올라갈 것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준킬러 문제 하나 맞췄다 라고 하면 그 위에 점차적으로 더 어려운 고난도 문제들을 맞추기가 더 쉬워져요. 왜냐? 이제 사고의 틀이 잡혔다. 이게 사고의 틀이 탄탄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조금씩의 살을 갖다 붙이면 되기 때문에 그 이상의 문제들도 아이들이 기존에는 아 그냥 아 이건 일단 제끼는 문제라고 했던 것들이 도전해 볼 수 있는 문제, 그리고 맞출 수 있는 문제, 이런 식으로 늘어나게 된다. 그래서 저는 올바른 학습법이라는 거는 암기를 해야 되는 문제와 사고를 해야 되는 문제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재 고일 아이인데요. 고일 아이가 중삼 때 저랑 같이 만났었어요. 만났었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남자아이인데 전형적인 그때 중학생 남자아이, 학원도 가기 싫어하고 집에 이제 학원 간다고 나와가지고 뭐 피씨방을 간다든지, 예, 그런 식으로 학원도 잘 여러 번 빠졌던 친구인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학원도 빠지고 수학 공부를 잘 하기 싫어하느냐 물어봤더니 풀리는 문제 너무 잘 풀리는데 안 풀리는 문제는 정말 안 풀린다 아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답을 못 맞추니 수학이 싫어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지금 암기, 외워야 되는 문제랑 생각하는 문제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쪽의 비중을 좀 많이 높였어요. 뭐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정도. 그래서 일단은 맞추, 답을 맞추는 것에 뭐 재미를 붙여서 수학이 싫어지지 않게 해가지고 일단 거기에 중점을 맞추다가 점점적으로 비중을 이제 사고력 문제의 비중을 올라갔죠. 올라가다가 뭐 오 대 오, 이제 사 대 육 거꾸로 뒤집히기도 했고요. 그래서 현재 고일인데 이제 저희 학원이 이제 매달 월례고사를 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일 아이들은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지금 네 번을 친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 네 번 모두 이제 두 번은 모의고사 문제들로, 두 번은 내신 문제로 시험을 쳤는데, 그 중삼 때 이제 공부하기 싫었던 아이가 지금 현재는 학원 내에서는 상위권에 위치해 있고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이의 흥미도 같이 아이의 현 상황에 맞춰서 이거 비율을 조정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친구는 지금 고이인데 여학생이에요. 여학생인데 얘, 이 친구도 전형적으로 시키는 거 숙제 주면 다 외우고 성실한 여학생이었는데 외우는 데만 외워서만 문제를 풀려고 하는 친구죠. 예를 들어 문제를 딱 봤을 때 아는 문제는 굉장히 잘 푸는데 모르는 문제 만났을 때 조금 생각을 해보다 어? 나 모르는 문제네 이러고 바로 해설지를 펴는 친구. 그래서 이 해설지를 보고 아, 이건 이렇게 푸는구나 라고 다시 풀어보되 비슷한 문제를 만나면 똑같이 푸는 거죠. 약간씩의 조건이 달라지는데도 그냥 그때 내가 봤던 기억으로 어? 조건이 비슷하네? 그리고 똑같이 푸는 친구였어요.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왔을 때 가장 어려워하는 첫 번째 단원이 이제 방정식과 함수입니다. 그래서 방정식 중학교 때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를 다 배우죠. 근데 여기서는 근 구하는 방법만 배우고 여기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만 배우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얘네 둘이가 합쳐져요. 그래서 뭐 방정식에서 실근은 함수 그래프에서 뭐 교점의 개수랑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 연결고리에 대해서 처음으로 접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고등수학에서 방정식 함수 이 관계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는 문제가 많고요. 고난도 문제들도. 그래서 여기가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제 문제에서 뭐 방정식의 근이다 라고 하면 무조건 근의 공식, 아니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네? 그러면 아 무조건 판별식 뭐 이런 식으로 외워서만 문제를 풀려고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외우는 문제랑 사고를 해야 되는 문제의 비중을 가지고 어차피 성실히 해왔으니까 이쪽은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의 비중을 줄이고 이쪽의 비중을 훨씬 높였어요. 문제 수를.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숙제가 열 문제다 라고 하면 뭐 여긴 세 문제, 여긴 일곱 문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중을 바꿔가지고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끔, 그리고 뭐 질문이 나오면 조건들 이거 가지고 요 조건 이렇게 찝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더니 처음 만날 때는 일단 대치동 내의 학교인데 삼 등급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사 등급과 삼 등급 경계였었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 등급을 받긴 했어요. 물론 문을 닫긴 했지만, 네, 그래서 이 등급을 받긴 했었고 이 학년 일 학기 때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여서 일단은 아이랑 얘기한 거는 뭐 이 등급 중반 혹은 앞쪽까지 끌어올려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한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성적을 올릴 수 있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제가 실제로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외워야 되는 문제와 생각해야 되는 문제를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고일이니까 제 고일반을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학원은 저희 학원이 반들이 네 개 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일 레벨부터 해서 낮은 사 레벨까지. 지금 요 두 반은 K반과 M반인데 K반은 가장 낮은 사 등급 반이고요. 사 레벨 반이고요. 뭐 내신 기준으로는 사 등급 이하 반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반 같은 경우에는 삼 레벨입니다. 삼 레벨. 그래서 이 동네 내신 기준으로 삼 등급 정도를 받을 거라 예상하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업 시간은 월금, 화목, 그리고 수토. 이 수토는 클리닉 반이에요. 그래서 K반과 M반 모두 판서 수업이랑 클리닉 반이 같이 병행이 되는데, 그래서 판서 수업 때는 아이들이 모두 다 알아야 되는, 그러니까 뭐 개념이라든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며 얘를 어떤 조건들이랑 연결을 지을 수 있는지 다 같이 판서 수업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번에 뒤에 월금과 화목에는 다 판서와 클리닉 같이 병행이 돼요. 그래서 클리닉 시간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아이들 개개인에 맞춰서 아이의 현재 사고력 수준에 맞춰서 같은 질문이라 하더라도 이게 다르게 어떤 아이는 세세하게 어떤 아이는 힌트만 이런 식으로 던져주는 거고요. 그 다음번에 수요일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심화 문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에 맞춰서 문제 양이 많이 필요하다, 많이 풀어봐야 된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보다 사고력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 그쪽의 비중을 높여야 된다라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 수는 줄이되 문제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아이들로 하여금 문제 고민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문제풀이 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